오늘은 제가 팔자에 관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데요. 먼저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가 좋은 팔자, 상팔자로 다 만들어서 전해드릴 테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살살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엽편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팔자 타령이라고 적어 놓았는데요. 팔자 타령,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팔자 타령을 하지 말자. 이제는 팔자 타령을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되겠죠. 이제는 팔자 타령 하지 말고 아, 한번 열심히 살아보자. 그런 취지에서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팔자를 만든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게 팔자가 있죠. 팔자는 여덟 팔자의 글자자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이 아라비아 숫자 팔자를 얘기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여덟 번째 숫자 이게 있죠. 팔자 있는데요. 자, 사람의 한평생의 운수를 팔자라고 사전적 풀이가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타고난 팔자라는 얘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사나운 팔자는 독이 들어갔어도 못 막는다, 못 피한다. 자, 예전에는 뭐 무서운 것이 집에 쳐들어오면 <laughs> 독에 들어갔는가 봐요. 독이란 단지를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나운 팔자, 팔자가 얼마나 사납길래 단지에 들어가서도 못 피합니까? 하, 이것도 우스운 얘기고요. 그 다음에 더 우스운 얘기가 있어요. 팔자가 사나우니까 의붓 아들이 삼 년 맞으라. 장가를 들었는데 그 부인 되는 사람이 의붓 아들을 데리고 왔네. 그것도 새 장가 들었는 사람보다도 남편보다 삼 년 많은 아들을 데리고 왔어. 그러면 이 남편이 어떻게 아버지 짓을 해내겠습니까? 이거 참 웃긴 얘기죠. 그 다음에 자, 팔자를 고치다. 갑자기 부자 되거나 지체가 높아진다. 요즘도 우리가 로또 한 방 대박 맞으면은 팔자 고쳤다. 근데 쉽지 않죠. 자, 그 다음에 팔자가 늘어지다. 근심 걱정 없고 사는 것이 편안하다. 그 다음에 팔자가 살았다. 기박한 운명을 타고나다. 팔자가 세다. 운명이 편하지 않고 기구하다. 팔자에 없다라면 분수에 넘쳐서 어울리지 않는다. 이런 말로도 쓰고요. 예를 들어 보면 팔자에 없는 호강을 다 한다. 이런 말도 있죠. 그리고 팔자가 더러우면 자빠져도 코 깨진다. 이런 말도 있어. <laughs> 그러면, 예? 아니지, 이건 참 재수가 없으면은 자빠져도 코 깨진단가요? 아, 하여튼 뭐 팔자가 되게 더러우면 자빠져도 코가 깨지겠죠. 자, 그 다음에 친구 간에도 이런 말 있잖아요. 농담으로. 야, 야, 이놈아, 네 팔자가 상팔자구나. 이런 말도 하고, 먼 팔자 상팔자다라는 말을 많이 쓰기도 하지요. 자, 그럼 여기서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팔자를 어떻게, 이 팔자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어, 만들어 볼 것이냐. 상팔자, 좋은 팔자를 한번 만들어 볼 것이냐.
그러면은 에, 팔자는 이 아라비아 숫자니까 어차피 아라비아 숫자를 가지고 다 팔자를 만들고 해야 되겠죠. 고쳐서 만들어야 되는데요. 자, 지금부터 그럼 저랑 같이 팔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팔자 한번 고쳐 봅시다. 자, <laughs> 자, 그러면은 아라비아 숫자 이 팔자, 즉 이 아라비아 숫자 열 개는요, 신께서 만들어 주실 때 전 세계인에게 골고루 다 줬죠. 저, 저 오지에서부터 아프리카 저 구석까지 구석 구석까지 전 세계적으로 이 아라비아 숫자가 없는 곳이 없어요. 너무나 많이 쓰입니다. 그죠? 아, 이 숫자 없으면은 이제 돈 계산이 안 되고 뭐 사람 숫자 셀 것도 안 되고 하여튼 많이 애로사항이 있겠죠. 그죠? 아라비아 숫자는 엄청나게 많이 쓴다라는 것을 갖다 알아주시고요. 자, 여기에서 어, 신께서 이거를 벌써 주실 때는 우리가 팔자에다가 비교해서 팔자도 그럼 여기서 따왔잖아요. 팔자 여덟 팔자 글자니까요. 여기서 따왔는데 이 팔자를 주실 때, 아라비아 숫자를 주실 때는, 자, 신께서 너희들에게는 이미 내가 팔자를 좋은 것을 다 줬는데 왜 팔자 타령을 하느냐라는 우리가 그 암시를 받을 수가 있겠죠. 저는 그래서 이걸 생각하다가 보니까 수년 전에 제가 이거를 갖다가 아, 발견했어요. 자, 아라비아 숫자 열 개를 가지고, 열 개를 가지고 만들어 보면요, 한 획만 그어야 돼. 두 획 이렇게 그으면 반칙이에요. 한 획만 그어서 아라비아 숫자로 제가 팔자를 다 만들어 볼게요. 일부터 영까지 한번 보세요. 일자는 이렇게 한 번만 그어주세요. 한 획만 그어야 돼요. 이렇게. 자, 팔자 됐죠. 이자도 이렇게 하면 팔자가 되지요. 자, 삼자는 물론 이렇게 이렇게 하면 팔자가 되네. 아이고, 배가 너무 불러요. 아이고, 너무 불렀나. 배꼽 하나 그려놓고. 자, 사자는 이렇게 한번 그어주니까 팔자가 되네. 자, 오자도 이렇게 한 번만 그어주세요. 육자도 이렇게 한 번만 그어주시면 팔자가 되고요. 칠자도 이렇게 한 번만 싹 그어주시면 팔자가 되고, 팔자는 물론 이렇게 한 번만 이렇게 점 따라 그어주시면 팔자가 되고요. 구자도 아시겠죠? 이렇게 한 번만 그어주시고, 영은 물론 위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나 더 얹어주시면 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부터 영까지 숫자 중에서 한 번만 고쳐, 한 번만 그어줘요. 그러면은 다 팔자로 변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미 여러분들에게 팔자는 좋게 타고났어요. 타고나, 타고났는데 신께서 다 주셨어. 이 팔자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팔자를 주시고 일부터 영까지 주실 때에 팔자만 하나 제대로 가르쳐 주시지 나머지는 너희들이 알아서 깨닫고 알아서 고쳐 쓰라. 이런 암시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것을 제가 수년 전에 발견했다 그랬는데요. 여러분들 앞으로는요, 이 숫자 팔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되잖아요. 다. 일부터 영까지 다 팔자가 돼서 한 번만 고쳐갖고, 아주 내가 팔자가 사납다 나쁘다 그러면요, 한 번만 딱 고쳐 마음 먹으세요. 마음을 고쳐 먹으시면은 팔자가 다 좋아지실 겁니다. 그것을 우리가 제가 오늘 여기에서 제가 증명을 해드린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는요, 절대 팔자 타령 나쁘다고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편안한 가운데서 나는 좋은 팔자를 가지고 났다. 그래서 편안한 가운데 노력, 노력하시고 그렇게 사시다 보면은 또 잘 살게 되겠죠. 그것을 항상 우리는 희망하면서 살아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